안녕하십니까. 예, 반갑습니다. 예, 번개라고, 번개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많이 수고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예, 저는 자 새벽 일을 마치고, 예, 지금 한참 좀 퇴근 중에 있습니다. 예, 퇴근 중에 있고요. 여기는 지금 경북 경산이고요. 예, 지금 집으로 지금 퇴근 중에 있습니다. 예, 지금 현재 경산 진량에서 출발해서, 예, 지금 자인으로 거쳐서, 예, 저 남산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. 제 집이 남산 쪽이라서, 남산 쪽으로 갈 예정이고요. 갈 거고요. 예, 지금 현재 교통 상황은, 예, 경산 진량 하나은행에서, 예, 자인 네거리, 자인 교차로 방향으로 양방향 지금 현재 새벽 시간 관계로, 예, 교통은 아주 원활합니다. 예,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출근을 조금 이제 준비하시겠죠. 예, 이제 지금 또 출근 준비해서 또, 자, <clears throat> 또 출근 준비해가지고 지금 또 직장으로 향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걸로 압니다.
왼쪽 커브에
예, 오늘 하루도 또 힘찬 하루 되시고요. 예, 또 오늘은 공휴일이지만은, 또 뭐 다른 일이 잡혀서, 예, 또 출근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예, 출근하실 분들은 출근을 하시고, 예, 또 퇴근하실 분들은 퇴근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또 휴일이라 또 쉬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예, 쉬실 분들은 또 쉬시고 그래 하시면 되겠네요. 예, 저 반대쪽에 지금 노선버스가 한 대 오네요. 예, 지금 먼저 또 <clears throat> 출발지로 가서 또 출발하기 위해서 또 저 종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
예, <clears throat> 오늘 지금 현재 뭐 오늘 사고 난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없었고요. 예, 오늘 또 지금 현재 도로가 한산합니다. 한산하고요. 가끔씩 차가 한 대씩 한 대씩 보이고 있지만 지금 현재는 차가 이동이 없습니다. 예, 없고요. 예, 오늘 또 좀 날씨는 현재 기온은 지금 7도입니다. 예, 7도를 가리키고 있고요. 밖에 날씨는 많이 춥습니다. 예, 옷 두껍게 좀 챙기시고, 예, 또 낮에는 또 기온이 우회될지 모르겠지만, 예, 또 여유 옷을 챙겨서 또 나가셔서, 예, 또 대비하시면 되겠네요. 예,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. 예, 또 쉬시는 분들은, 예, 또 하루 편하게 잘 씻어서 또 충전해서 또 월요일날 또 출근하실 분들은 출근하시면 되겠네요. 예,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. 또 좋은 밤 되시고, 오늘 또 하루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은 또 저 80 대구 팔공산 가을 단풍 축제가 오늘 마지막 날이네요. 예, 또 오늘 또 공휴일이고 휴일 관계로 또 팔공산 또 저 교외로 또 다른 쪽으로 또 많이 가실 것 같습니다. 예, 가을을 이제 또 가을이 다가온 가을이면서 가을 축제들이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. 예, <clears throat> 어제 토요일에는 저희 동네, 예, 남산초등학교에서 명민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예, 또 많은 분들이 와서 또 축하해 주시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. 예, 저는 지금 현재 위치는 요는 경북 경산 서부리, 예, 여기는 자인교차로라고 합니다. 예, 자인교차로고요. 여기서 신호를 바뀌면 저는 계속해서 목적지까지 갈 예정입니다. 예, 또 지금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 있을 줄 압니다. 예, 방송을 마치면 또, 예, 좋아요, 구독 꼭 체크해 주시고요. 예, 많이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, 더 나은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. 즐거운 날, 즐거운 시간, 즐거운 추억, 예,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.